13. 희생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희생이라는 용어는 실제 안에서는 전혀 무의미하지만 세상에서는 과연 의미가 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처럼 희생의 의미는 일시적이며 더 이상 쓸모가 없을 때 결국 그것이 비롯된 무로 사라져버릴 것이다. 이제 희생의 진정한 의미가 우리의 레슨이다. 다른 모든 레슨들처럼 이 레슨도 하나의 환상이다. 실제 안에서는 배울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환상은 반드시 교정도구, 즉 첫 번째 환상을 대체하는 또 하나의 환상으로 대체되어야 하며, 그럼으로써 결국 둘 다 사라질 수 있다. 첫 번째 환상은 또 다른 사고체계가 확고히 자리 잡을 수 있으려면 그 전에 물리쳐야 하는 것으로서 이 세상의 것을 포기하는 것이 희생이라는 것이다. 이야말로 환상이 아닌 무엇일 수 있겠는가? 이 세상 자체가 환상에 지나지 않으니 말이다. 세상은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단지 깨닫는 데 그치지 않고 받아들이기까지 하려면 큰 배움이 필요하다. 물을 희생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내가 그 희생 때문에 더 적게 가지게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없다. 세상이 말하는 희생 중에 그 무엇도 몸과 관련되지 않은 것이 없다. 세상이 희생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 잠시 생각해보라. 권력, 명예, 돈, 육체적 쾌락. 이 모든 것을 소유한 주인공은 누구인가? 그것들은 단지 몸에게만 어떤 의미라도 있는 것이 아닌가? 하지만 몸은 평가할 수 없다. 마음은 이러한 것들을 추구함으로써 자신을 몸과 관련짓게 되며 결국 자신의 정체를 가려서 자신이 참으로 무엇인지 잊게 된다.
마음이 일단 이런 혼동에 빠지면 세상의 모든 쾌락은 아무것도 아님을 이해하는 것이 불가능해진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수반되는 희생은 얼마나 엄청난지. 그것은 정녕 희생이다. 이제 마음은 구하되 찾지 못하고 영원히 실망스럽고 불만족스러우며 정말로 찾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형벌을 자기 자신에게 선고한 것이다. 누가 이런 자기 정죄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가? 오로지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그것은 가능할 수 있다. 자기 정죄는 정체성에 대한 결정으로서 자신의 정체라고 믿는 것을 의심하는 자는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그는 모든 것을 의심할 수는 있어도 결코 이것만은 의심하지 않는다. 하느님의 교사는 세상의 쾌락을 포기하는 것을 아쉬워할 수 없다. 고통을 포기하는 것이 희생인가? 어른이 아이들 장난감을 포기하는 것을 분하게 여기는가? 이미 비전을 통해 그리스도의 얼굴을 언뜻 본 자가 도살장을 그리워하며 뒤돌아보는가? 세상과 세상의 그 모든 병폐를 벗어난 자라면 그 누구도 세상을 정죄하려고 뒤돌아보지 않는다. 하지만 그는 세상의 가치관이 요구한 그 모든 희생에서 자신이 자유롭다는 것을 기뻐할 수밖에 없다. 세상의 쾌락에게 그는 자신의 모든 자유를 희생 제물로 바친다. 세상의 쾌락에게 그는 자신의 모든 평화를 희생 제물로 바친다. 그리고 세상의 쾌락을 소유하기 위해 그는 천국에 대한 희망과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기억을 희생해야 한다. 제정신인 자라면 그 누가 모든 것에 대한 대체물로 물을 선택하겠는가?
희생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환상을 믿는 비용이다. 그것은 진리를 부정하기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다. 세상의 쾌락 중에 진리를 부정할 것을 요구하지 않는 것은 없다. 그렇지 않으면 쾌락은 고통으로 보일 것이며 고통을 인식한다면 그 누구도 고통을 요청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희생이라는 아이디어야말로 사람을 눈멀게 하는 것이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요청하고 있는지 보지 못한다. 따라서 그것을 천 개의 방법으로 천 개의 장소에서 구하면서 그때마다 그것이 거기에 있다고 믿지만 그때마다 결국에는 실망한다. 구하라, 그러나 찾지는 말라 라는 말은 여전히 이 세상의 엄격한 칙령으로 남아있다. 그리고 세상의 목표를 쫓는 자라면 그 누구도 다른 식으로는 할 수 없다. 너는 이 수업이 내가 정말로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에 대한 희생을 요구한다고 믿을 수도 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맞는 말이다. 너는 하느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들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수업의 목적은 그를 자유로이 풀어주는 것이다. 그렇지만 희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잘못 생각하지 말라. 희생은 항상 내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한다. 오, 하느님의 교사여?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너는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응답했다. 너는 이제 그 부르심을 희생하려는가? 아직은 극소수만이 그 부르심을 들었으며 그들은 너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 온 세상에 그들이 신뢰할 수 있는 다른 희망은 없다. 온 세상에 하느님의 음성을 반양하는 다른 음성은 없다. 내가 진리를 희생하려 한다면 그들은 지옥에 머물 것이다. 그들이 지옥에 머문다면 너도 그들과 함께 거기에 남아있을 것이다.
희생은 총체적임을 잊지 말라. 절반의 희생이란 없다. 너는 천국을 부분적으로 포기할 수 없다. 너는 지옥에 조금만 있을 수 없다. 하느님의 말씀에 예외란 없다. 바로 이 점이야말로 하느님의 말씀을 세상을 초월한 거룩한 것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의 거룩함이야말로 하느님을 가리키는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의 거룩함이야말로 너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이다. 내가 어떤 이유로든 어떤 형제라도 공격한다면 하느님의 말씀은 부정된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에서 하느님과의 결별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러한 결별은 불가능하다. 그러한 결별은 일어날 수 없다. 하지만 너는 그것을 확실히 믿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 자신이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 놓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불가능한 것이 일어나는 듯이 보일 수 있다. 그것은 진리를 희생하여 일어나는 듯이 보인다. 하느님의 교사여, 희생의 의미를 잊지 말고 내가 내리는 각각의 결정이 그 대가라는 면에서 무엇을 의미할 수밖에 없는지 기억하라. 하느님을 위한 결정을 내리면 너에게 모든 것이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진다. 하느님께 반하는 결정을 내리면 너는 모든 것에 대한 자각을 희생하여 무를 선택하는 것이다. 너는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는가? 단지 내가 무엇을 배우고자 하는지만 기억하라. 바로 이것이야말로 내가 관심을 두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속죄는 너를 위한 것이다. 너희 배움이 속죄를 청구하고 너희 배움이 속죄를 준다. 세상에는 속죄가 없지만 이 수업을 배우기만 하면 속죄가 내 것이 된다. 하느님이 당신의 말씀을 너에게 드러내 보여주신다. 하느님은 교사들이 필요하시기 때문이다.
그것 외에 하느님의 아들을 구할 다른 어떤 방법이 있겠는가?